어린 천사들의 목소리로 천상의 화음을 전하는 뿌에리깐또레스 합창연합이 지난 3일 서울 대치동 성당에서 10번째 합창제를 열었습니다. 합창제에는 cpbc 소년소녀 합창단과 서울 반포 4동 성당 안젤루스 어린이 합창단, 제주 가톨릭 소년소녀 합창단과 마니피캇 어린이 합창단 등이 참여해 하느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또 서울 목오동 본당 아우름 어린이 성가대와 광주 가톨릭 평화방송 피아트 도미니 소년 합창단, 서울 대치동 성당 사크라멘토 미노라 소년소녀 합창단도 함께해 맑고 고운 목소리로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cpbc 소년소녀 합창단은 캐롤 베이어가 작곡한 기도와 비틀즈의 Let It Be에 이어 신나는 크리스마스 캐럴까지 열창했습니다. 뿌에리깐또레스는 가톨릭 소년소녀 합창단으로 구성된 전 세계적인 연합 조직으로 세계 문화교류와 가톨릭 복음 전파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한국 뿌에리깐또레스 합창연합은 지난 2008년 5월 창단해 8월 로마에서 열린 국제 뿌에리깐또레스 합창연합 총회에서 정식 회원 가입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후 해마다 연주회를 열어 천상의 노래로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합창제에 참석한 한국 뿌에리깐또레스 합창연합 회장 손희송 주교는 어린이들의 청아한 화음으로 세상이 더 밝고 아름다워지길 기원했습니다.
예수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상이 거칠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많이 험해지는 것 같아요. 날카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그 날카로워진 마음이 부드러워지는데, 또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노래, 특별히 어린이들의 노래를 듣게 되면 우리 마음이 더 아름다워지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